부모가 알아야 자녀가 성공한다. 하루하루 변해가는 미국의 교육 시스템과 문화에 대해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다양한 분야의 교육 전문 상담가에서 현 공립학교의 선생님들까지 우리 자녀 교육에 관한 모든 궁금한 점을 하나하나 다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네, 수요일 교육 플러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저희가 조금은 어린 연령대 정보를 좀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또 연령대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전문가분들의 또 의견, 정보를 함께 나눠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이번에 한인타운에 새롭게 단장한 동양선교교회 부설 OMC 프리스쿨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단장을 하면서 또 어떻게 변화가 있었는지도 알아보고요. 유아교육 정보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병목 교육 목사님 그리고 김아일린 원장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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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OMC 이제 프리스쿨 하면은 한인타운에서도 사실 예전부터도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예, 근데 이번에 또 새롭게 단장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프리스쿨을 비롯해서 일단 목사님께서는 교육과 관련해서는 와, 한국에서부터 굉장히 유명하시네요. 네, 유튜브로도 우리 아이들과 친근하게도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두 분의 또 소개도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병목 목사라고 하고요. 한국에서는 히즈쇼 교육 프로그램을 같이 제작하다가 이번에 OMC에 같이 합류하게 됐고요. 히즈쇼라는 건 애니메이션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세계관, 또 특별히 저희 교회에서는 기독교 세계관을 좀 가르칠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복음도 전하고 또 아이들에게 교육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제작했었고요.
네. 네.
유튜브에 우리 아이들이 한 10만 명 정도 팔로우를 하고 있고요.
와. <laughs> 네.
예, 부모님하고 뽀로로 대신해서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제작하다가 또 이번에 우리 아이린 원장님과 같이 OMC 프리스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네. 이렇게 또 함께 하게 되셨는데, 우리 아일린 원장님도 프리스쿨계에서는 오랫동안 지금 아이들과 함께 하셨잖아요. 아일린 원장님도 좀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동양선교교회 부설 OMC 프리스쿨 원장으로 오게 된 아일린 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한인타운에서 개인적으로 preschool을 한 10년 이상 운영했었던 경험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 새로 OMC 프리스쿨이 다시 재오픈하게 되어서 제가 이제 목사님과 함께 맡아서 운영을 하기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동안 이제 OMC 프리스쿨에서 공부를 한 나온 학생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지금 대학생도 됐고 청소년도 돼 있을 테고 이미 결혼하신 분도 계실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재단장을 하게 된 이유도 있을 것 같고요. 그동안 코로나 기간 동안 그 이유일까요? 네.
네, 저희가 코로나 기간 동안 모든 교회 또 모든 유치원, 또 안타까운 사실은 이제 코로나를 지나면서 유치원이 많이 문을 닫게 돼서 아직도 오픈을 못 하고 있고요.
예.
저희도 그 중에 하나로서 한 3년 동안 오픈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 네.
그러다가 이제 시기가 되고 또 코로나도 팬데믹도 많이 잠잠해져서 우리 아이들에게 다시 교육할 수 있는, 근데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미디어에 굉장히 노출이 되는 시대가 돼버렸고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 아이들을 이 시대에 맞게 교육하는 법이 무엇일까 좀 교회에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리더십 되는 분들과 또 훌륭한 우리 사역자분들 또 전문가분들을 같이 모셔서 얘기들을 하고, 그래서 우리 교육 프로그램은 조금 다르게, 그래서 단장도 새롭게 하고 거기에 맞도록 어떤 교육 프로그램도 이번에 새롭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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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그램도 우리 아이들에게 맞게끔 새롭게 단장을 하셨지만 시설도 제가 둘러봤는데 와, 너무 잘 돼 있어요. 깨끗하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끔 너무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어머님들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픈을 했죠.
네, 오픈을 11월 7일에 했습니다.
아, 네네.
네.
이제 어머님들, 그 전에 다니셨던 어머님들 좋아하실 것 같고, 새롭게 우리 아이 이제 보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귀 기울여서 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대별로 이렇게 교육 방법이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때가 유아교육 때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 preschool은 이제 2살에서 5살 연령의 아이들이 오게 되어 있고요.
네.
아무래도 아이들이다 보니까 한 달 한 달 발달이 굉장히 달라요.
아,
그래서 2살 때 다르고 3살 때 다르고 4살, 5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그 연령에 맞춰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아. 아, 네네.
네.
그럼 이 preschool은 2살부터 몇 살까지 가능한 거예요?
Kindergarten 가기 전에 pre-kindergarten 프로그램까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네.
2살부터 pre-kinder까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유아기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도 하시는데, 요 시대에 가장 중요하게 교육을 해야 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상적인 부분이 있고 현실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적인 거는 부모님이 늘 함께하면서 책도 읽어주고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교육 방법인데, 사실 현실에서는 대부분의 한인타운에 살아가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맞벌이를 하고 있고 또 아이들하고 어떻게 보면 견디는 그런 시간들이 <laughs> 굉장히 많은 게, 네, 그런 상황에 또 시대적인 것들도 뭐 미디어라든가 또 부모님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도전들이 있고요.
아, 예, 네. 맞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하루하루 이겨내야 되는. <laughs> 네. 네. 예.
그 양쪽으로 벌어지는 일들을 잘 조율해서 나아가는 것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는 이제 holistic 교육과 어떤 미디어적인 부분들을 같이 잘 접목해서 좀 진행하려고 머리를 맞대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오. Holistic 교육.
네.
저희가 이제 청소년들 대상으로 방송을 할 때는 굉장히 많이 이제 들었고, 요즘 입시에서는 holistic review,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제 말씀도 하시거든요.
맞습니다.
요즘에 유아교육까지도 이제 이게 영향이 있는 거군요, 그러면.
네네.
네.
이 holistic 교육 방법이 원래 예전에 벌써부터 만들어져 있던 교육 방식이에요.
아, 네. 네.
그런데 흔히 이제 너무 유명한 교육법들만 부모님들이 알고 계신데, 네, 흔히 얘기하는 이 holistic review는 이게 제가 이제 구글에서 단어 같은 거를 찾아보면 holistic이라는 뜻은 뭐 전체적인, 통합적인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네. 아. 그 뜻 자체는, 네.
그래서 네, 뜻 자체는 그래서 유아교육에서 holistic 교육은 뜻 그대로 전체적이고 통괄적인 교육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아. 예.
그래서 다양한 영역을, 그러니까 어떤 한 곳에 집중하지 않고 다양한 영역을 다 골고루 발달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이에요.
어. 네. 아. 네. 어. 네,
네.
네네.
네.
더 특별한 거는요, 저희 원장님께서 자녀를, 우리 큰아이를 이미 대학에 보내셨고요.
네. 예. 아. 와, 네.
네네.
네, 10여 년 동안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본인의 아이들을 그렇게 키우면서 또 대학도 보내고 또 좋은 학교에 진학을 할 수 있었고, 네,
아. 어. 아, 네.
네네.
특별한 사연들도 있으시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네네.
그런 사연도 여쭤보고 싶죠. 방송에서 공개하기 좀 그러실 수도 있고요.
아니요.
아, 괜찮으세요?
제가 처음에, 네, 괜찮습니다.
네. 네.
처음에 이제 preschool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저희 아이 교육을 하고 싶어서
네.
네.
아.
preschool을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어, 네.
그래서 아이한테 주고 싶은 것들, 먹이고 싶은 것들, 그리고 놀아주고 싶은 프로그램을 개발하면서 preschool을 시작하면서, 근데 저희 아이가 이제 preschool을 지나고 kindergarten 들어가고 초등학교 과정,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 다 지나가면서 아, 이 우리 아이가 preschool이었을 때는 몰랐었던 그런 부분들이 또 있구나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네. 예. 아, 네. 예. 네. 예. 어. 네네. 아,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목사님하고 또 교회 사역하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예전에 못했었던 거, 제가 못 봤었던 것까지 더 추가로 넣어서 조금 더 응용되고 좋은 발전된 프로그램을 해보고 싶은 의견을 나누게
어. 어. 네. 아. 네. 어. 네. 예. 아, 네.
네.
되었습니다. 네.
아, 그럼 예전부터도 원장님께서는 교육 쪽에 계셨기 때문에 이 holistic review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 교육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셨던 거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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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어릴 때부터 이어지면 좋다라는 말씀이신데, 최근 들어서는 대학 갈 때도 이걸 더 많이 보고, 보통 이제 대학 교육이라는 게 사회에서 기업들이 원하는 그 인재상들을 대학에서도 그렇게 교육을 좀 시킨다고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럼 대학에서 그렇다면은 그 아래 유아교육에서도 이게 좀 이어져야 된다 말씀이신데, 어린이 때 유아교육 때 holistic 교육은 어떻게 좀 진행이 돼야 된다는 말씀이실까요?
네, 맞아요.
네.
네, 저희는 이제 holistic 교육에 조금 더 응용을 해서 이 놀이 위주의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이게 다 holistic 교육에 기반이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네.
왜냐하면 대학 때 이제 holistic review라는 것은 학업 성취도 플러스 아이들이 갖고 있는 개성이나 뭐 인성이나 성격 그리고 그 아이들이 갖고 있는 장점들을 전부 다 잘 보여줘야 하거든요.
어. 네. 네. 아. 네. 네.
근데 어릴 때 다양한 영역에서 아이들이 교육을 받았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초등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이어져서 대학교 때 이제 입시 전에 그런 다양한 부분들을 자신 있게 아이들이 보여줄 수 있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예.
음,
네.
아, 그럼 어릴 때부터 다양하게 좀 교육을 받고 경험을 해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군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너무 학습적인 거에만 집중하지 않고, 예, 놀이를 통해서 뭐 소근육도 발달시켜야 되고, 대근육도 발달시켜야 되고요.
네. 네. 아. 네.
뭐 매너 교육도 있어야 되고, 언어 분야도 있어야 되고, 수감각도 있어야 되고.
네. 아. 네.
근데 또 아이들과 교류를 하면서 사회성 발달도 시켜야 하고요.
예.
네네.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재밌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요즘 아이들은.
네, 그래서 앞으로의 여정이 재밌는 여정이구나라는 인식을 유아교육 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음,
Holistic 교육과 관련해서 유아 교육 때부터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기 살짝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빨리 광고 듣고 와서는 어떻게 좀 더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또 가정에서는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수요일 교육 플러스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은 유아 교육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있습니다. 이때 교육이 어쩌면 가장 중요한 때 교육일 수 있는데요. 한인타운의 동양선교교회 부설 OMC 프리스쿨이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 오늘 이병목 교육 목사님 그리고 김아일린 원장님께서 정보를 나눠주고 계십니다. 잠시 광고 듣고 돌아옵니다. 네, 교육플러스 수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수요일 오늘 이 시간은 유아교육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있는데요. 프리미엄 교육 그리고 새로워진 공간입니다. LA 한인타운의 중심 위치하고 있죠. 동양선교교회 부설 OMC 프리스쿨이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 좋은 유아교육 정보를 나눠주고 계시는데요. 두 분 이병목 교육 목사님 그리고 김아일린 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저희 청취자분께서도 그렇습니다. 정말 유아교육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고요. 또 어릴 때 본인께서 이제 어떤 트라우마 때문에 평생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계시는데 그만큼 그 시기의 교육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 최근에 대학 입시에서도 가장 강조되는 게 holistic review 이런 이야기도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 그래서 OMC 또 preschool에서는 어릴 때부터 이제 holistic 유아 교육이 이어지게끔 이제 지도를 해주시는데 전반적으로 다 발전을 시킬 수 있는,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런 교육이라는 말씀이셨어요. 근데 그 중심에는 가장 기본은 책 읽기다라는 이야기를 잠깐 해주셨는데 그 어느 정도로 중요할까요?
책 읽기는 정말 중요해요.
예.
그래서 제가 부모님들을 상담을 할 때마다 책의 중요성을 꼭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 네. 네. 네.
예를 들어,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를 갈 때 미국의 교육 시험 제도는 다 읽기예요.
예. 네. 네. 네네.
산수 시험도 읽어야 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과학 시험도 읽어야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읽기가 두려운 학생들은 일단 시험을 본다라고 하면 읽는 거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벌써 긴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쵸. 두렵죠. 네. 네.
네. 근데 어릴 때부터 책을 쉽게 접하고 책하고 친해진 아이들은 읽는 거에 대한 부담이 없으니까 뭐든지 쉽게 읽을 수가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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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이제 책을 많이 읽혀라라는 이제 교육 정보들은 많이 들으셨는데 이게 실행이 이제 잘 안 되실 때도 많고 아주 어릴 때는 조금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쭉 이어지기가 좀 쉽지 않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습관이 될까요?
어릴 때는 부모님들이 많이 읽어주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책을 너무 아끼시면 안 되세요.
아.
왜냐면 아이들이 뭐 구긴다거나 뭐 찢어진다거나 이렇게 되면 부모님들이 책은 구기면 안 돼, 책은 찢어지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네. <laughs> 네. 그쵸.
그러면 아이들이 책이라는 거가 좀 조심스러워지는 대상이 되어요.
아. 어. 어려워지는 거군요.
네, 네.
네.
그래서 책을 장난감처럼 쓰셔야 되세요.
아.
네.
좋은 말씀이세요.
네. 그리고 혼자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는 아이들이 또 흥미가 떨어져요.
네. 아.
왜냐면 누군가가 읽어줄 때는 재밌거든요.
아, 네.
응? 근데 혼자 읽으면 그 재미가 없고 이제 읽기 시작했기 때문에 느리고 이게 이해가 되기까지 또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아. 예. 아. 네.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주변에 장난감처럼 정말 책을 많이 펼쳐 놓으셔야 돼요.
예. 아. 네. 어. 펼쳐 놓고. 네.
네.
지저분하게 있어도 이제 괜찮다.
맞습니다. 네네.
예.
어느 공간에 앉든지 쉽게 책을 잡을 수 있게.
아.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책이요.
네. 예.
어려운 책 말고 부모님들이 원하는 책 말고, 네.
아. 네.
아이들이 보고 싶어하는 책으로 주변에 많이 널어주시면, 네.
예.
그러면 아이들이 책에 대한 흥미를 조금 더 갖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요게 이제 어려운 게 아니라 장난감 같다라는 생각이 있을 때 자꾸자꾸 손이 가는 거군요.
네.
근데 요즘에 이제 아이들은 또 미디어에 많이 익숙하고 또 어릴 때부터 많이 노출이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또 책보다는 자꾸 미디어 쪽으로 가고 이러는데 여기 있어서도 어떻게 하면 요걸 좀 잘 중재를 하면서 갈까 이런 고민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이들이 어찌됐건 흥미롭고 또 가장 화려하게 펼쳐지는 어떤 미디어적인 부분에 눈길이 많이 가는 게 사실이고요.
예. 예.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 만화책을 굉장히 좋아했었고요.
아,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어찌됐건 책 읽기와 조금씩 조금씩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일단 재밌는 거, 그래서 화려한 부분에 접촉되기 때문에 먼저는 흥미로운 부분에서 우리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책을 접할 수 있도록 많은 기회를 주는 것이, 그래서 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가장 좋은 건 집이 거실이 서재가 되고 또 놀이터가 돼서 책을 언제든지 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미디어보다는 책을 선택하게 될 것이고요.
네. 어. 네. 어. 예. 아. 네. 아. 네. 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린이집이나 또 학교를 가게 되면 또 식당에 요즘 많이 보시듯이 미디어를 단말기를 통해서 많이 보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네. 네. 음. 네. 예. 예.
그때는 부모님이 좋은 컨텐츠를 선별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아. 네, 네. 아까 미디어를 접하더라도 이제 어떤 컨텐츠를 보느냐, 요거를 선택해 주시는 걸로.
네, 그래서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미디어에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흔히들 조회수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쵸.
그걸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자극적으로 만들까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기독교 교육뿐만 아니라 일반 애니메이션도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작용하고 있고요.
예. 그쵸. 네.
그래서 먼저는 우리 부모님들이 어느 정도 보고 그리고 좋은 컨텐츠들을 선별해서 보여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예. 네. 네.
또 그렇게 조금만 관심을 갖다 보면 뭐 대표적인 교육 사이트죠.
예.
칸 아카데미 같은 그런 곳에서도 동화책이라든가 그런 좋은 컨텐츠들을 우리 아이들의 흥미를 담아낼 수 있도록 만들어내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요즘에 이제 교육 관계자분들께서는 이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제 연구 개발을 하신단 말이죠. OMC 프리스쿨에서도 선생님들께서 그걸 굉장히 연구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은 일단 재밌어야 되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모든 프로그램이 재밌고 놀이가 되어야 아이들이 흥미를 갖게 되거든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아이들한테 프로그램도 다 놀이 위주인데요.
네. 아.
예를 들어 저희가 오늘 아침에 선생님들이 바닥에, 그러니까 야외 바닥에 테이프로 사과 나무를 만들었어요.
네. 예. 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진짜 사과를 올려놓는 거예요.
네. 사과나무는 가짜인데 사과는 이제 진짜로.
네, 진짜 사과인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교실에서 나오기 전에 이제 사과에 관한, 저희 이제 11월이고 하니 harvest가 띠미였거든요.
예. 아, 네.
그래서 수확하고 추수하고 이런 거에 관련된 거를 책으로 읽고 얘기를 나누고 나와서 이제 바깥 활동을 하면서 사과나무가 있네, 사과가 있다, 우리 사과는 몇 개가 있지?
네. 아, 예. 아.
하면서 수놀이도 하고요.
네.
그리고 사과라는 언어에 대한 놀이도 하고요.
네.
그리고 나서 사과를 직접 만져보고, 아, 이게 사과구나.
아. 그쵸.
사과는 어디에서 쓰지? 뭐 이런 얘기도 나누고요.
네.
그리고 직접 사과를 따기도 하고요.
아. 네.
나무에서.
아, 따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네.
네네.
예.
그리고 바닥에 나무를 그렸지만 그 나무를 올라가기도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나무 타기 놀이도 하고요. 네.
어.
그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해서 아이들에게 놀이를 통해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네.
네. 아. 아. 예. 배워갈 수 있는.
네네.
네. 그러니까 이것은 공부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먼저 드네요, 저도.
그렇죠. 네네.
그냥 놀이하듯이 하면서 그 안에서 수학에 대해서도 배우는 거고, 어떤 걸 이제 수학하는 과정, 그리고 사과를 어떻게 먹는지, 뭐 이런 것들 다 배우게 되고, 단어도 배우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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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이어서 사과를 가지고 들어와서 씻고 잘라서 그걸 갖고 사과 주스를 만들어요.
그렇네요. 네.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까지.
네. 그리고 아이들하고 같이 한 모금씩 또 tasting을 하고요.
네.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요런 교육 방법이 holistic 교육의 하나라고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어떤 교육들을 하실까요?
네네.
holistic 교육으로 OMC에서는? 네. 구체적으로 좀 예를 들어주신다면은?
음. 네네. 또 놀이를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네. 아, 네.
네. 지난주에는 2주간 저희가 이제 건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놀이 교육을 했어요.
아, 네.
그러면 건설이란 단어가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생소하고 어렵잖아요.
그죠, 어렵죠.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 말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아, 네.
건설이라는 거는 이러이러한 것이다.
아, 아,
그리고 건설을 할 때는 어떤 것이 필요한지, 그리고 또 그와 연관된 책을 여러 종류의 책을 같이 읽고, 그러면 이 책을 읽으면서 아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자유롭게 얘기하고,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가 나의 생각은 이런데, 그런 거를 아직 어리지만 본인의 생각을 자유롭게 토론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네. 예. 네. 오, 네. 아, 토론까지. 이게 우리가 말하는 디베이트나 마찬가지인데 이걸 어릴 때는 편하게 이제 디베이트를 하는 거네요.
아, 그렇지요. 네네. 네. 그렇지요. 네네. 그리고 유아기 때 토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지켜야 할 점은 잘못됐다라는 거를 얘기하시면 안 되세요.
어. 예, 예. 음. 네. 예.
왜냐하면 아이들이 갖고 있는 생각 중에 어떤 거 하나도 잘못된 생각은 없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뭐든지 처음에는 공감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리고 그게 설령 잘못된 생각이어도 그냥 그 생각을 연관시켜서 다르게 연관을 유도를 해주셔야지, 너가 갖고 있는 생각이 잘못된 생각이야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 아이들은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거든요.
네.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음. 아, 또 그래요.
네네.
네.
그래서 자유롭게.
내 의견이 묵살되는 그런 느낌을 어릴 때도 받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 좀 미국에서는 교육에 있어서 좀 창의성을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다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어, 예.
건설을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창의성 활동 이제 놀이가 시작이 되는데요.
아, 이어진다면? 네.
아이들이 레고를 갖거나 아니면 블락을 갖거나 아니면 종이 블락 같은 거를 사용해서 아이들이 본인만의 빌딩을 짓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럼 어떤 아이들은 뭐 세모나게 짓기도 하고 둥글게 짓기도 하고 여러 다양한 작품이 나오거든요.
아, 네. 그쵸. 네.
그 모든 것 하나하나가 다 너무 훌륭한 작품인 것으로 선생님들이 많이 격려해주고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어, 네. 아, 예.
처음에 어떤 아이들은 또 이 쌓기 놀이도 두려워서 못 쌓는 아이들도 있어요.
음. 그게 무너질까 봐 두려워서 미리부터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무너지는 것도 재밌는 거야.
아. 음. 그렇죠.
네네. 왜냐면 살면서 실패하는 경험들도 있게 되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무너지면 다시 어떻게 쌓으면 안 무너질까를 우리 생각해 보자.
음. 아. <gasps> 네.
그리고 나서 아, 처음부터 조금 더 튼튼하게 쌓아보자. 이렇게 유도를 해주면서 아이들이 무너지지 않게 쌓는 방법을 또 같이 놀이를 해보는 것이죠.
아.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대입 지원서에서도 그걸 강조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실패했을 때 그게 끝이 아닌데 거기서 어떻게 또 딛고 일어섰는지 이런 걸 많이 보고 그러면서 아이의 어떤 holistic review를 본다라고도 이제 하시잖아요.
네네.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어릴 때부터 뭔가 교육이 이렇게 좀 재미있게 놀이처럼 이어지면은 생활화되고
네네.
네.
좀 몸에 벨 것 같네요, 아이들이.
네, 맞습니다.
네. 이걸 이제 그대로 이어서 가정에서도 좀 이런 식으로 도와드리면 좋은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부모님들이 같이 집에서도 많이 놀아주실 수 있거든요.
음. 네.
뭐 어머니가 부엌 일 하시면서 옆에 아이한테 아이가 쓸 수 있는 뭐 냄비 같은 거를 놓고 거기에다가 쌀을 부어주셔서 아이들이 쌀놀이를 할 수도 있고요.
네. 네. 예. 예. 음. 네. 네.
네, 그리고 뭐 주걱 같은 거를 쥐어주셔서 같이 한번 엄마는 아이 밥을 만들어줄게.
아. 아. 네.
아이는 엄마한테 재밌게 한번 너의 밥을 만들어서 보여줘.
만들어줘 봐. 예.
이런 식으로 놀이를 활용할 수도 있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요런 놀이도 계속 뭐 하루 종일 해주라는 말씀도 아니시잖아요. 한 어느 정도만이라도 이렇게 해준다면 아이한테 큰 도움이 되겠죠. 왜냐하면 어머님들이 내가 너무 힘들어서 일하고 오면 내가 너무 힘들어서 놀아줄 힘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뭐 잠깐이라도 이렇게 해주면 좋을까요? 어떤가요, 원장님?
교육에 있어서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다 어떤 퀄리티로 같이 해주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를테면 10시간 같이 있는 것, 그러나 엄마는 스마트폰도 하고 바쁘게 다른 일을 하면서 아이들하고 같이 있는 건 사실은 공간은 같이 있지만 예, 실제로는 아이들이 그렇게 느끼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단 1시간 혹은 30분이 있더라도 아이 중심적으로 그리고 아이들이 마음껏 자기 이야기들을 펼쳐낼 수 있도록 또 조금 더 에너지가 있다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주방기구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아이하고 대화하면서 마치 나도 거기서 놀이를 하고 있다.
네. 어. 네. 음. 네. 예. 아. 네.
그래서 우리 아이의 입장을 충분히 듣고 그 이야기들을 존중하면서 예, 이야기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네. 어. 네. 네. 아.
예, 그것만 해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거기에는 이제 아버님 역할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두 분의 의견은. 네.
저는 이제 컨텐츠를 만드는 일들을 좀 했었는데요.
예.
일단은 그렇죠.
애니메이션을 또 만드셨죠? 예.
네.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저랑 노는 것보다는 애니메이션이랑 이렇게 놀고 시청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참 고민을 많이 했고요.
네. 네.
그래서 선별된 컨텐츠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고 기왕이면 예, 책을 먼저 읽고 그 책을 바탕으로 컨텐츠들을 만날 수 있도록 조금 더 가교 역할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봤고요.
아, 네. 네. 아. 네. 음. 네.
또 요즘 조금만 찾아보시면 아빠가 아이들과 재밌게 노는 방법 해서 뭐 유튜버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 아, 그쵸.
그런 컨텐츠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전체를 다 보실 필요는 없고요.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선별해서 우리 아이하고 try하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아이에게는 좋은 사인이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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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와, OMC 이제 프리스쿨이 LA 한인타운에서 35년 동안 함께 하셨는데 이번에 새롭게 단장을 하면서 두 분의 또 교육자분들과 또 함께 하게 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는 holistic 교육으로 이제 이어지고 그보다 더 먼저는 그 첫 번째가 이제 책을 통해서 시작이 돼서 여러 가지 아이들의 인성을 개발시키는 프로그램들이 많다고 하셨는데요.
OMC 프리스쿨 자랑을 좀 해주시고 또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몇 학년부터 가능한지 좀 알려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preschool은 아까 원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 kinder 들어가기 전까지의 학년들이 아이들이 와서 같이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네. 네.
예, 무엇보다 연령별로 또 낮잠 자는 시간도 있고 기존의 놀이터에서 아니, 뭐 어린이집에서 했던 또 유치원에서 했던 프로그램들이 다 반영이 되어 있고요.
아. 네. 네.
그러면서도 이제 holistic으로 더 중점을 잡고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한 35년 되다 보니까 저희들만의 노하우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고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유명하죠. OMC 프리스쿨 하면은.
그렇죠. 네, 많은 분들이 거기서 처음 출발을 하셨다라는 얘기들을 참 많이 들었고요.
네. 거쳐가셨죠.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교회적으로 봤을 때는 뭐 권사님 또 어르신분들이 우리 자랐던 곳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했던 곳에서 또 그렇죠.
아. 예. 네. 손주, 손녀까지. 네.
네, 그렇게 연계되는 것도 또 우리 손주 같고 우리 손녀 같고 해서 참 많이 이뻐해 주시고요.
<laughs> 맞아요. 아.
그래서 축복해 주시고 이런 일들이 선순환 과정들이 있다라는 거.
네. 네.
그게 다른 유치원과는 조금 다른 또 좋은 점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아. 네. 밥에 대해서도 어머님들이 굉장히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laughs> 그것도 자랑하실 만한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쵸?
잘 먹는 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침, 점심, 오후 간식이 나오는데 다 영양가 있는 식단으로 한식 위주이긴 하지만 또 외국 음식들도 같이 접할 수 있게 다양한 식단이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예. 아. 네. 네. 한번 이제 들러보시고 이번에 새롭게 단장을 했기 때문에 시설이 너무 좋아요. 저 한번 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와, 시설 너무 깨끗하고 너무 안전하게 되게 넓고 되게 좋더라고요.
네.
예, 한번 들러보시고요. 언제든 이렇게 가보시면 될까요? 이 투어 시간이나 뭐 이런 게 있나요? 아니면 그냥 가셔도 될까요?
전화를 주시고 투어 약속을 잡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네, 연락처를 좀 알려주시면 좋은데요. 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23-466-1234. 네.
그리고 또 유치원 직통 전화번호가 있어요.
네. 네.
323-450-9004번이요. 04.
450-9004번, 450-9004번입니다. 213-450-9004번 유치원으로 바로 전화하실 수 있고요. 와, 두 분의 교육관이 어떠신지 오늘 또 방송을 통해서 잘 아셨을 것 같고요. 더 자세한 내용 직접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인타운 35년 전통입니다. OMC 프리스쿨 오늘 이병목 교육 목사님 그리고 김아일린 원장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